우리가 이 연자는 어, 우리가 육달을 이래죠. 육달을, 육, 육달을 고기라는 뜻입니다. 개, 그죠? 불. 그래서 흔히 이 사전에 가보면 뭐, 개 고기를 불로 끄시러 먹는다, 이렇게 이제 속설로 우리가 다 얘기를 하고 있죠. 또는 뭐라 할까요? 견족이죠. 견족. 어, 견족의 모습을 어, 나타냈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달리 이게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이걸 그냥 달로 보고, 달로, 달로 보자는 겁니다. 이걸 뭐냐? 태양으로 보자는 겁니다. 태양으로. 그죠? 소위 해와 달이죠. 해와 달. 해는, 태양은 뭡니까? 태양은 뭐, 뭐죠? 어, 변화 없는 모습. 달은 뭡니까? 늘 변화해야 되는 모습이죠. 어. 어, 변화를 해야 되는 모습과 변함없는 모습을, 그죠? 그 자연에 순응하는 글자가 연이다, 이렇게 합니다. 어, 조금 어렵죠. 음, 이렇게 이제 설명하기 힘든데, 예, 한번 음, 제가 한번 얘기해 봤네요. 한번 더 얘기하면, 예, 달이나, 아, 소위 태양이, 음, 변함없는 태양이나, 아, 변화를, 어, 늘 끊임없는 변화를 해야 되는 달의 그 세계 속에서, 그것이 자연이죠, 자연. 자연 속에서 뭡니까? 순응해야 된다는 자세가 뭡니까? 자연스러움이다. 자연스러움이다. 남편이 출근하면 다녀오세요. 뭡니까? 부인이 퇴근하면 다녀오셨습니까? <laughs> 그죠? 이쁘면 안아주고, 어, 아이들도 뭡니까? 에, 소위 귀여우면 우리가 또 품에 안아주듯이, 그렇게 에, 소위 우리 일상생활이 늘 변하잖아요. 달이 변하고 날이 변하듯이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순응하는 자세, 그것이 연이라고 합니다.